사랑하는 여러분, 영어 단어 안에 cap, cip 요런 모양이 들어있으면 잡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잡는다는 게 이렇게 물건을 잡는다는 뜻도 가질 수 있겠지만 왜 감 잡았다, 우리말에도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생각을 갖게 됐다는 의미까지 확장이 됩니다. 물건이든 생각이든 잡는다는 의미를 떠올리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여러분, 제 강의가 항상 그래왔듯이 여러분이 아는 지식부터 차근차근 연결해가면서 이해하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외울 필요가 없어지거든요. 실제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미 아는 단어부터 시작할 거예요. 이 단어에 들어있는 어원을 이미 아는 단어와 연결을 시킬 거거든요. 그럼 이 어원 또한 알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게 돼요. 그 후에 이 어원에서 나온 다른 엄청나게 많은 단어들을 그냥 쓸어 담아버릴 겁니다. 지금 빨리 빗자루 가져오세요. 네, 빗자루는 필요 없고요. 제가 여러분 이해가 빡 되도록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책에 나온 단어 순서를 약간만 조정해 볼게요. 여러분 좀 더 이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이미 알고 있는 단어 캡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처, 이 단어는 포획하다, 사로잡다, 생포, 억류 이런 의미까지 갖게 되는데요. 사실은 여러분 이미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스크린 캡처라는 말 많이 들어봤고 실제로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그게 뭐죠? 예를 들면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이 화면조차도 여러분이 이 장면을 캡처할 수 있어요. 바로 그 순간을 잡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 강의하는 거 캡처하는 거 보면 맨날 뭡니까, 눈 감고 있고 막 얼굴 막 이렇게 돼 있고 그런 것만 캡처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단어가 잡는다는 이 어원에서 나왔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단어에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아이브이를 뒤에 붙여보면은 captive가 되겠죠. 이 단어는 사로잡힌, 억류된, 감금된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 이걸 사용하다 보니까 좀 더 의미가 확장돼서 아예 포로, 인질 이런 뜻까지 갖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화 제목으로도 꽤나 사용이 많이 됐어요. 범죄 영화나 액션 영화 보면은 범인이 인질로 잡고 있거나 그런 경우 꽤나 자주 나오잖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뒤에 에이티를 붙여보겠습니다. 이건 동사로 만들어주는 어원인데요. 이게 붙으면 의미가 어떻게 만들다는 뜻이 돼요. 그러면 사로잡게 만들다는 건데 앞서 봤던 캡처라는 그 단어와는 조금 의미가 분화가 됩니다. 이 captivate는 사로잡긴 사로잡는데 뭘 사로잡냐? 마음을 사로잡는다는 의미로 사용이 돼요. 실제로 물리적으로 잡아서 어디 가두는 게 아니라 저기 성태를 잡아가지고 감옥에 가두고 밥은 지금 한 그릇만 주고 라마니까 풀만 주고 이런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 그래서 이 단어에 ing를 붙이면 captivating, ing가 붙이면은 우리가 흔히 문법적으로는 현재 부사라고 표현하죠. 동사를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문법 요소인데요. 마음을 사로잡는 거니까 매혹적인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You're captivating. You're captivating.
You're captivating.
이 단어는 굉장히 기억이 잘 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를 생각하면 되니까. 상당히 매혹적인, 매혹적인 라마 같다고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기억에 잘 남게 하기 위해서. 자, 이번에는 이알이나 오알을 붙여볼게요. 어떤 단어 뒤에 이런 모양이 붙게 되면은 뭐뭐 하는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captivator, 이거는 매력적인 사람이란 뜻입니다. 제가 여러분 우리나라 영화 중에 영어 제목이 captivator인 경우가 있더라고요. 꽤 오래전 영화인데요. 이거의 한국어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후리꾼입니다. <laughs> 네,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야. 굉장히 그 끈적지근한 그런 영화인데요. 주인공 이름부터가 강쇠입니다. 그리고 별당아 씨와 생기는 그 끈적끈적한 그런 거. 이름이 강성태도 아니고 강쇠예요. 변강쇠 뭐 이런 거겠죠. 포스터를 보면은 뭐 강쇠 땀 냄새가 나는 뭐 어쩌고 저쩌고. 제가 그 영화를 봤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절대 안 돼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단어 capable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어는 할 수 있는 유능한 그런 뜻인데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어원이 또 나왔어요. 이렇게 단어 안에 A B L E가 붙어 있으면 할 수 있는 이런 의미를 가진 어원입니다.
Capable. Capable. Capable.
그래서 잡을 수 있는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이 목표가 있어요. 강성태의 영어 단어, 영문법 뭐 이런 걸 다 공부하겠다는 그런 목표. 그런 목표를 잡을 수 있다는 거는 할 수 있다는 뜻이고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건 유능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a very capable teacher 이러면 굉장히 유능한 선생님 이런 뜻이 됩니다. 꼭 저를 뜻하는 그런 표현은 아니고요. 네, 솔직히 저를 생각하면서 넣었습니다. 여러분 기억에 잘 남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에 티와이를 붙여주면은 명사로 만들어주는 어원이거든요. 그래서 능력, 역량, 가능성 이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뒤에 티와이가 붙어 있는데 조금 분화된 의미의 단어가 뭐냐면요. capacity, capability가 주로 능력을 뜻한다고 한다면 capacity는 용량을 뜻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여러분 축구 경기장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냐, 얼마나 큰 용량이냐, 그리고 또 그게 공장 같은 데 활용이 되면 얼마나 생산량이 많냐. 그래서 삼성전자의 무슨 생산 능력, 즉 capa가 어떻게 된다. 이게 그냥 한국어 단어처럼 신문 기사에서도 자주 활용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capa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 단어는 anticipate, 기대하다, 예상하다라는 의미가 돼요. ante 이게 붙으면 전에라는 뜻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ancestor 하면 조상님, 이전에 사셨던 분이라는 단어도 있는데요. 그 뒤에 씨아이피는 잡는 거고 에이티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하게 만들다는 뜻의 동사로 만들어주는 어원이죠. 잡는다는 거는 처음 말씀드린 대로 머릿속에 생각을 갖게 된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미래의 생각을 하게 하는 게 뭡니까? 기대하는 거죠. 예상하는 겁니다. 실제 예문 강의는 지금 이게 기본편이고 필수편에서 실제 시험에 출제된 기출 예문과 회화에서 엄청나게 많이 활용이 되는 그런 문장 표현들을 직접 제가 설명드릴 텐데요. 엄청 유용하겠죠. 그 중에 하나를 잠깐만 말씀드려보면은 anticipate the future, 이거는 미래를 예상하고 준비하다라는 의미까지 있습니다. 왜 이걸 설명드리냐면 여러분 스티브 잡스라는 분 알고 계신가요?
애플을 창업하신 분이죠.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이분의 오력 중에 첫 번째로 나오는 표현이더라고요. 그렇게 미래를 예상하고 준비한 덕분에 굉장히 혁신적인 제품들을 만들 수 있었던 거죠. 여기에 명사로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어원 tion을 붙여볼게요. Anticipation. 그럼 명사니까 예상, 예측, 예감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 단어 participate. 이건 참여하다라는 뜻이 돼요. 여러분 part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파트입니다. 어떤 파트, 어떤 부분을 의미하죠. 씨아이피는 잡고 있다는 거고 에이티는 아까 봤던 것처럼 동사, 어떻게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는 여러분들이 어떤 파트를 잡고 있고 차지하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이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인데요. 참여하다라는 의미. 왜 제가 좋아하는 단어냐면 예를 들면 participate more in class. 이게 무슨 의미죠? 수업에 더 참여하다 이런 뜻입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감동적인 문구입니까? 여러분, 제 강의에 제 수업에 굉장히 능동적으로 이렇게 집중해서 강의를 들어주니까 제가 진짜 감동해서 눈물이 다 날 지경이에요. 밥 안 먹어도 배가 부릅니다. 그건 좀 오버군요. 밥 먹어도 배가 안 부릅니다. 요즘 그래요. 외로워서 그래. 자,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수업에 집중해서 참여해 주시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가능하면 여러분 최대한 후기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 또한 곧 수업에 참여이기 때문에 공부하셨던 것도 같이 적어주셔도 좋고요. 후기는 굳이 뭐 성태는 너무 잘생겼다 이런 거는 안 적어주셔도 되지만 적어주셔도 굉장히 됩니다. 굉장히 아주 굉장히 굉장히 돼요. 아니면 듣고만 있어도 귀에 막 꿀이 떨어지는 것 같다. 그래서 귀가 안 들린다. 꿀이 떨어지면 귀가 아프겠네요. 그건 빼고요. 자, 그래서 이런 설명 또한 사실 여러분 기억에 남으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Participate, 참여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명사로 만들어주는 어원 tion을 붙여볼게요. Participation, 참여나 참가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어원 ant를 붙이면 participant, 참여하는, 함께하는 이런 뜻인데 좀 더 의미가 확장돼서 참가자라는 의미까지 가지게 됩니다. ant가 이렇게 형용사로 의미를 바꿔주기도 하지만 참가자처럼 그 형용사에 해당되는 사람을 뜻하기도 해요. 이 단어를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요. 여러분 화상회의 같은 거 할 때 줌이나 구글 미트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 보면 participant, 참가자들 이라면서 쭉 뜨거든요. 예전에 공신닷컴에서 줌 독서실 하고 그럴 때 이 참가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접속하셨었죠. 그때 보면 다 닉네임이 라마성태, 라마라마, 공부라마 이런 것들밖에 없어. 물론 그 줌 독서실이 조금 안타깝게 누가 자꾸 들어와서 이상한 그런 동영상을 차마 제가 말담 그런 동영상을 트는 바람에 못하게 되긴 했지만 그런 플랫폼의 참가자들을 여러분 떠올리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잠깐 도움되는 내용 말씀드리면요. 일단 만약에 강성태 영단어 책을 보고 계신다고 한다면 책 날개를 반드시 열어보세요. 반드시. 아, 이거 보여줘야겠다. 자, 여러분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거 홍보 아니고요. <laughs> 책을 펼쳤죠. 여기서 책 날개도 펼쳐볼게요. 이렇게 책 날개를 펼치고 공부하시면은 왼쪽에는 접두사, 오른쪽에는 접미사 리스트가 있어요. 본문을 공부하면서 왼쪽 오른쪽 계속해서 참고를 하시면 굳이 시간 내서 외우지 않아도 여러분 머릿속에 빡 들어올 겁니다.
근데 이거를 책을 보면서 책 날개를 안 펴보는 이런 라마들이 많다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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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지금 얼굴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사람 얼굴입니까? 활용을 꼭 하시길 바라겠어요. 그리고 이건 굳이 책을 꼭 봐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책날개 이미지 파일만 또 공신닷컴에서 여러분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거든요. 붙여놓고 계속 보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접두사 접미사는 계속 나와요. 어근과는 다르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제 강의에서도 누차 상기시켜 드릴 거예요. 아마 이 강좌 끝날 때까지 수백 번 여러분 듣게 될 겁니다. 결국에는 여러분이 독해하시면서 어 이런 모양이 들어있네? 아, 이건 동사다 명사다. 기본적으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보자마자 느낌 빵 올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기 싫어도 그렇게 될 겁니다. <laughs> 제가 장담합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conceive 이런 단어인데요. 생각을 품다, 임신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게 돼요. con은 모두 함께 이런 의미를 가진 어원이거든요. 여러분 전부를 내가 잡고 있다. 근데 그 잡고 있는 게 사람 몸에 잡고 있어요. 한 사람의 완 전체를 내가 잡고 있어요. 한 사람의 생명을 잉태하고 있는 그런 거죠. 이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생각이라는 의미로 그렇게 활용이 돼서 생각을 품다라는 의미까지 갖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conceive 이 단어를 검색해 보시면은 임신하다라는 그런 의미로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임산부분들이 임신을 하기 위해서 그 전에 먹는 영양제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런 영양제 중에는 Conceive Plus라는 그런 영양제도 있어요. 사실은 이 단어보다는 이것의 명사형이 여러분은 훨씬 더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바로 그게 뭐냐면 컨셉이죠. 컨셉은 개념이란 뜻이에요. 우리가 그냥 컨셉이라고 한국말처럼 흔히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모터쇼 같은 데 가면은 컨셉 카라고도 하잖아요. 그건 무슨 뜻인가요? 실제 지금 양산되는 차가 아니라 구체화된 게 아니라 개념 정도만 보여지는, 컨셉이라는 단어 자체가 생각이라는 뜻도 갖고 있기 때문에 생각으로만 존재하는 그런 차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conceivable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생각할 수 있는, 있을 법한 이런 의미가 돼요. 왜냐면 에이블이가 붙으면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이거 뭐 외울 필요가 없죠. 그럼 앞에 mis를 붙여볼게요. misconceive. mis는 우리가 뭔가를 미스했다. 바로 그 표현입니다. 실수했다라는 표현이죠. 그 어원이 앞에 붙었어요. 그러니까 잘못 생각했다, 즉 오해하다라는 의미예요. 명사로 만들어주는 tion 이게 붙으면은 misconception 하면 오해라는 뜻이 되고요. 이거 뭐 어렵지가 않죠. 여러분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만 가면 돼요. 영어 진짜 이거 박살낸 날이 조만간 올 것 같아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deceive 이 단어인데요. 속이다, 사기치다 이런 의미거든요. 여러분 단어 앞에 이렇게 디이가 붙으면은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감소하고 분리되고 아래로 이렇게 좀 저급한 이런 의미예요. 이 ceive가 cap 이거의 변화형으로 잡는다, 취하다 이런 의미인데요. 이 굉장히 안 좋게 저급하게 취하는 거. 그게 돈이든 뭐든 그 사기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단어의 명사형 tion 붙여보면은 deception, 이거는 사기라는 뜻이에요. deception 이러면은 너 사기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죠.
Deception. Deception.
Deception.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어원 아이브이가 붙으면 deceptive, 기만적인, 현혹하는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뭐하는 사람, 뭐하는 것 그런 의미의 이알을 붙이면은 deceiver, 뭐겠습니까? 사기꾼이란 뜻이죠.
Deceiver! Deceiver! Deceiver!
Deceitful 또한 속이는 이런 의미의 형용사형인데요. 여러분 뒤에 풀이 붙었어요. 이게 붙으면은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어원인데 이것의 유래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full입니다. 가득 찼다는 뜻이죠. I'm full 이러면은 나 배가 터질 것 같다. 배가 가득 찼다. 배부르다. 그만 먹는다 이런 뜻이 되는데
I'm full. I'm full. I'm full.
그런 사기가 가득한 이런 의미면은 바로 속인다는 의미가 되겠죠. Perceive는 인식하다, 감지하다 이런 뜻인데요. per 이게 단어 안에 들어있으면 시작부터 끝까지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시작부터 끝까지니까 완전이라는 의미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완전히 잡다, 완전히 감을 잡다, 인지하다, 감지하다 이런 뜻입니다. 명사형은 tion을 붙여서 perception, 이건 지각이나 인지라는 뜻인데 perception이라는 제목의 미국 드라마가 있어요. 이게 어떤 교수님이 막 환영을 보고 그걸로 어떤 심리 수사를 하고 뭔가 특별하게 감지하고 뭐 이런 단어 의미와 관련이 있는 스토리죠. 여기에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어원 AL 혹은 유에이엘로 붙기도 하는데요. perceptual 이러면 지각이란 뜻입니다. 느낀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receive는 받는다는 뜻, 이 또한 너무 중요한 단어예요. 자, 근데 여러분 이거의 명사형을 더 기억하기 쉬울 겁니다. 바로 receipt, 돌려받는 거, 수령 뿐만 아니라 영수증이라는 의미입니다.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해외여행 가거나 그러면은 어, 영수증 못 받았어요. 저 세금 환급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 해외여행 가면은 나라마다 세금 환급 받기 위해서 영수증 꼭 챙겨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때 나 영수증 필요합니다.
Receipts. Receipts. Receipts.
Receipt. 왜 receipt이냐? 여러분 레가 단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뒤로 혹은 다시란 뜻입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리필 할 때 그 레예요. 여러분 음료를 리필한다는 게 뭐죠? 다시 채우는 거죠. 혹은 상태를 뒤로 돌리는 거죠. 영수증이 뭐예요? 내가 물건을 사서 돈을 냈으면은 다시 내가 받는 거, 그게 바로 영수증 아닙니까? 그래서 receive도 받는다는 뜻의 단어가 되겠고요. 또한 중요한 단어가 다른 의미의 명사가 있습니다. 바로 reception, tion이 붙었죠. 이거는 의미가 receipt과는 조금 분화가 돼요. 무슨 뜻이냐? 접수처, 연회, 접대, 환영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해외여행 갔을 때 뭐 물건도 사지만 호텔에 숙박하시잖아요. 그럼 우리가 흔히 호텔 프론트에 전화를 한다 이런 표현 쓰시는데 그게 영어에서 reception이라고 표현합니다. 왜냐면 여러분 receive 이게 받는다는 뜻이잖아요. 여러분 호텔에서 손님을 받는 곳이 어디예요?
가서 체크인하고 그런 곳, 리셉션입니다. 받는다는 의미에서 나왔다는 거. 이제부터 호텔 들어갈 때마다 기억이 바로 나겠죠? 손님을 받는다는 뜻에서 접대나 환영이라는 뜻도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조금 더 추가 설명드리면은 여러분 호텔 프론트라고 하는 것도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근데 발음이 좀 이상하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는 a front desk라고 표현하시는 게 좋아요. 원래는 여러분 정문이 영어로 뭐죠? Front door. Front가 앞이란 뜻이니까 앞문이란 뜻입니다. 근데 그 앞문에 있는 desk, a front desk죠. 이렇게도 표현하실 수 있다는 거. 이제 호텔에 숙박했을 때 방에서 이렇게 전화했을 때 프론트, 프론트 이렇게 하지 <laughs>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재밌는 게 이게 연회, 환영 파티 이런 의미로도 사용이 돼요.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은 웨딩 리셉션이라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말로 치면 결혼식 피로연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왜 손님들 식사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뷔페식에 갈비탕도 먹고 저 탕수육에 치킨 발라 먹고 그러는 거. 이게 바로 손님을 받는다, 손님을 치른다는 의미에서 확정이 된 겁니다. 이게 서로 다른 의미들이 각각 있는데 어원을 알면은 다 연결이 되고 그런 의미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 강의를 들으면서 이런 일들이 점점 더 많을 겁니다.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receiver 들어보신 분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알이 붙으면은 뭐뭐 하는 거, 뭐뭐 하는 사람이에요. receive는 받다라는 의미니까 receiver는 받는 것이죠. 즉 수신기입니다. 특히 뭔가 무선으로 이렇게 통신을 하는 경우에 예를 들면 뭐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 송신기가 있으면 수신기가 있겠죠. 신호를 주고받아야 되니까 그때 사용될 수 있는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 단어 굉장히 중요하고 이것 또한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더더욱이 여러분들은 뭔가 시험을 준비하고 입시를 준비하신다고 한다면 꼭 아셔야 돼요. 왠지 이해가 되실 건데요. 먼저 accept, 이거는 수용하다, 받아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단어에 이렇게 에이씨가 붙어 있으면은 에이씨일 때도 있고 에이디일 때도 있고 이건 방향을 뜻합니다. 어느 쪽으로 어딜 향하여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 어디 쪽을 향해서 갔는데 그걸 이제 잡았어요. 수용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받아들여졌다는 뜻이에요. 여기에 먼저 할 수 있다는 의미, 지금 벌써 여러 번 나왔잖아요. 에이비엘이가 붙으면은 acceptable, 용인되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뜻인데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해외여행을 갔어요. 여권 사진을 찍어야 돼. 사진 찍을 때 눈 감고 찍거나 저 강의할 때처럼 막 표정 막 이상하게 막 해가지고 찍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안내문을 보면은 acceptable 이라고 모범 사례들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죠? 받아들여질 수 있다. 여권 사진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cceptance는 ANC, 명사로 바꿔주는 어원이죠. 수락, 승인, 수용이란 뜻이 되고요. acceptance, 에이엔티가 붙으면 수락하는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어원이잖아요. accepted는 이 단어가 굉장히 좋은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거 다 받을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 accepted는 이디가 붙었어요. 그러면 문법적으로는 과거분사거든요. 뭐뭐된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인정된, 받아들여진, 입시로 본다면 시험으로 본다면 합격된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원서를 냈어요. 그러면 accepted라고 쾅 찍혀 있거나 그런 답장 메일을 받는다면 여러분 합격했다는 뜻입니다. 이 단어를 모르면 오, 내가 합격했는지도 몰라 이러면 안 되겠죠. 이 단어를 사용한 영화 제목도 있거든요. 영화가 어떤 내용이냐면 대학에 원서를 냈는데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자기가 학교를 그냥 일종의 가짜 학교 같은 걸 세웠어요. 그랬더니 대학에 떨어진 사람들이 다 그 대학에 원서를 내고 해서 다 받아주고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막 지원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가짜 대학인데 그런 에피소드의 영화인데요. 합격됐다는 그런 뜻에서 나온 영화 제목이죠. 여기에 뭐뭐 하는 사람 오알을 붙이면은 acceptor, 이건 영수인 아니면 수락자, 받아들인 사람을 뜻하잖아요. 또한 재밌게 활용되는 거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여러분 자판기 같은데 아니면은 버스 타거나 할 때 동전 넣는 부분이 있잖아요. 동전을 받아들이는 그 부분을 표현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contraception, 피임이란 뜻이에요. 왜냐면 contra는 반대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contrary, 이거는 반대되는 이라는 뜻의 단어예요. 자, 그러면은 cept, 이건 잡는다는 거고 취한다는 거고 tion은 명사로 만들어주는 어원이죠. 그래서 취하거나 잡는 거, 이거에 반한다. 여러분 느낌 오시나요? 아까 conceive가 임신하다라는 의미를 가졌잖아요. 근데 contra, 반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임신하지 않는 피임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contraception 하는 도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뭐 콘돔이나 여러 가지 피임 기구들이 있거든요. 저는 이걸 정말 중요하게 많이 이야기를 해요. 제가 공신을 원래 교육봉사 동아리로 시작을 했죠. 정말 다양한 학생들을 만나왔는데 특히 이제 좀 소외계층 학생들, 그 학생들 가르치면서 제가 절대 용납 안 되는 게 있거든요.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도 했었어요. 공부는 못해도 되지만 이건 절대 안 돼. 첫 번째가 오토바이 타는 거. 절대로 제 눈 앞에선 절대로 용납이 안 됩니다. 아, 제가 진짜 오토바이 너무 슬픈 그런 청소년이 있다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이 피임이에요. 뭐 성인이든 미성년자든 할 것 없이 이거 다들 뭐 우리나라 교육에서 쉬쉬하는 그런 부분인데 그런 것 때문인지 이런 소외계층 학생들 중에 이 피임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인생이 정말 힘들게 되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contraception 중요하다는 거. 이 단어는 원래 contracept, 이 피임하다라는 뜻의 단어에서 온 명사가 되겠죠. 그 다음 단어는 except, 제외하다라는 뜻인데요. 앞에 이렇게 이엑스가 붙으면 밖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exit, exit는 출구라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ex, 밖이라는 뜻이 붙어있기 때문에 잡아서 밖으로 빼는 거예요. 제외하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죠. 제외하다, 빼놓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만 빼놓고 여러분들끼리 저 치킨 먹으러 갔어요. 그러면은 나만 빼놓고 except me, 나만 빼놓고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Except me, except me, except me.
명사로 만들어준 어원 tion 붙으면은 exception, 예외라는 뜻이 되겠고요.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어원 알이 붙으면 exceptional, 예외적인이라는 뜻인데 특히 이 단어는 예외적으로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Exceptional.
Exceptional. Exceptional.
평범한 게 아니라 정말 exceptional, 일반적이지 않고 예외적으로 뛰어나다 이런 의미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intercept, 이 단어 또한 굉장히 재밌죠. 가로채다, 차단하다 이런 의미인데요. inter는 사이라는 뜻이에요. 인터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어떤 건물에 일 호랑 이 호랑 그 사이에 연결해주는 폰, 전화가 되는 거죠. 그 사이에서 취하고 잡는 거니까 가로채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특히 여러분 농구 같은 데서 인터셉트 한다는 거는 공을 가로챈다는 거고요. 재밌는 건 이게 수학에서도 활용이 돼요. y intercept 이러면은 우리 흔히 배웠던 y 절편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가로채고 가로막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가로막았어요. 만나는 그 지점이죠. 그래서 절편, y절편, x절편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명사로 만들어준 어원 tion 붙이면은 interception, 가로챔, 방해 이런 뜻이 되고요. 형용사 아이브이가 붙으면 interceptive, 가로채는, 방해하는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마지막 단어는 susceptible. 이거는 영향을 받기 쉬운, 민감한 이런 뜻이에요. 왜냐면 이 sus, 흔히 sub, sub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서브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서브웨이, 지하철이죠. 왜 지하철이 서브웨이일까요? 서브는 아래라는 의미를 가진 어원이거든요. 지하에 난 길이라는 뜻이 지하철인 것처럼 이 sus는 아래라는 의미인데요. 뭔가 영향력 아래에 지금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영향을 받기 쉽다는 의미가 될 수밖에 없겠죠. 영향을 잘 받는다는 거는 굉장히 민감하다는 뜻이잖아요. 어떤가요, 여러분? 느낌이 그냥 빡 오죠? 여러분 정말 너무 훌륭하게 정말 잘했고요. 제가 진짜 여러분 한 명 한 명 다 지금 뭡니까? 지금 다 뽀뽀해주고 싶어요. 근데 할 수는 없어. 실제로 하면 잡혀가거든요. 하지만 제 마음은 뽀뽀 지금 삼천 번 이미 했습니다. 거절해도 소용없어요. 제 마음속에서 했다는 거. 그만큼 여러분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했고요. 지금 이 강의가 이해가 잘 되셨다고 한다면 앞으로 모든 강의들이 여러분 절대 어렵지 않을 겁니다. 벌써부터 여러분, 여러분 영어 진짜 잘하는 그런 모습이 전 상상이 되고 있어요. 저 단어가 당장 정말 명확한 뜻이 떠오르지 않아도 설령 그래도 여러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여러분 단어만 봤잖아요. 실제 여러분들이 맞닥뜨리게 될 영어는 항상 문장 안에 존재합니다. 그게 독해든 회화든지 간에요. 그러면 그 문장은 앞뒤 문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말에 눈이 뭐죠? 정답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 눈이 이 눈인지 아니면 하늘에서 내린 눈인지 시에 있는 그 눈인지 그건 앞뒤 문맥을 봐야만 알 수 있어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설령 단어를 백 퍼센트 미세한 뜻까지 모른다 하더라도 앞뒤 문맥을 알고 이 어원의 기본 의미를 알고 있으면 충분히 그 미세한 뜻까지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당장 단어만 봐서 그 미세한 뜻이 안 떠오른다 하더라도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좌절 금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자, 더 좋은 거는 잊어버리기 전에 실제 시험에 출제된 기출 예문들 그리고 회화에 사용되는 그 표현들 배우는 필수편 강의까지 바로 이어서 들으시면 훨씬 더 좋을 거고요. 여러분 충분히 반드시 할 수 있다는 거, 해낼 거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항상 여러분들을 믿습니다.